안녕하세요. 오늘 저희가 함께 살펴볼 내용은요. 최근 무디스가 미국의 국가신용등급을 AAA에서 AA1으로 내린 그 소식입니다. 이게 이제 3대 신용평가사 모두에게서 최고 등급을 잃었다는 그런 의미가 되는 거죠.
네, 맞습니다.
그래서 오늘 이 시간에는 왜 이런 결정이 나왔는지, 이게 단기적으로 또 장기적으로 어떤 영향을 줄 수 있는지 좀 핵심적인 내용만 뽑아서요. 여러분께서 뭘 주목하셔야 할지 관련 분석 자료들 보면서 깊이 있게 좀 파헤쳐 보겠습니다.
네, 좋습니다. 이 보고서들을 보면요. 이번 등급 조정이 그냥 숫자 하나 바뀐 것 이상이에요. 이게 앞으로 미국 경제, 또 시장, 그리고 더 나아가서는 이제 여러분의 자산운용 전략에도 어떤 의미를 던지는지 그 점을 좀 명확하게 짚어보려고 합니다.
좋습니다. 그럼 먼저 이 AA1 등급. 이게 뭐 여전히 높은 수준이긴 한데 그래도 AAA하고는 확실히 다른 거겠죠. 보고서 보니까 이미 다른 기관들도 등급을 내렸다고 하던데요. 근데 왜 지금 또 무디스 결정이 이렇게 중요하게 다뤄지는 걸까요?
아, 네. 정확히 보셨습니다. AA1, 물론 여전히 신용도가 아주 높다는 뜻입니다. 근데 최고 등급과 비교하면 아주 미세하게나마 위험이 좀 커졌다는 신호로 봐야겠죠. S&P나 피치가 먼저 강등을 했었잖아요.
네, 그랬었죠.
그런데도 이번 무디스 결정이 더 주목받는 건 이 이유 때문입니다. 지난 10년 넘게 쌓여온 그 재정적자 문제, 또 정부 부채 문제, 이걸 해결할 정치적 돌파구가 안 보인다는 점. 이건 결정적 요인으로 딱 지목했어요.
아, 단순히 부채 규모만이 아니라 정치적인 해결 능력 부재를 더 심각하게 봤다는 거군요.
그렇죠. 단순히 빚이 많다, 이게 아니라 이걸 해결할 시스템이 좀 제대로 작동 안 할 수 있다. 이걸 더 위험하게 본 거죠. 구체적인 수치도 나왔어요. 뭐 2035년에는 GDP 대비 부채 비율이 134%까지 갈 수 있다. 이런 전망도 있고요. 2017년 감세 조치 연장하면 재정 적자가 4조 달러 더 늘어날 수 있다. 이런 경고까지 있었고요.
와, 4조 달러요? 정말 정치적 교착 상태가 문제네요. 그러면 당장 금융시장에 큰 충격이 올 거라고 봐야 할까요? 아니면 뭐 과거 사례처럼 좀 제한적일까요? 보고서 분석은 어떻습니까?
단기적으로는요, 시장이 그렇게 크게 흔들리지는 않을 거다. 이런 분석이 좀 지배적이긴 합니다. 과거 강등 사례 때 좀 학습 효과도 있고요. 특히 이번에 무디스가 등급 전망을 부정적에서 안정적으로 바꿨잖아요.
네, 그 점이 좀 의외였어요.
네, 그게 이제 급격한 불안 심리를 어느 정도는 좀 막아주는 역할을 할 수 있다는 거죠. 그렇다고 뭐 완전히 안심할 수는 없습니다. 국채금리가 조금 오르거나 뭐 일시적으로 변동성이 커진다거나 달러가 좀 약세로 갈 가능성 이런 건 열어둬야 하고요.
더 중요한 건 이겁니다. 정부가 돈 빌리는 비용이 늘어나면 이게 결국 시간차를 두고 기업이나 소비자들의 이자 부담 증가로 이어질 수 있다는 점이죠.
아, 그렇죠. 단기적인 영향은 좀 제한적일 수 있어도 결국 장기적인 그림이 더 중요해 보이네요. 보고서가 진짜 걱정하는 부분은 이쪽인 것 같은데요.
바로 그겁니다. 장기적인 파급 효과가 훨씬 심각할 수 있다는 거죠. 이 재정 적자가 계속되면 국가 채무가 뭐 눈덩이처럼 불어나잖아요.
네.
이게 결국은 다음 세대 부담으로 돌아가거나 아니면 뭐 인프라 투자나 복지 같은 꼭 필요한 지출을 줄이게 만들어서 경제 성장의 발목을 잡을 수 있다는 겁니다. 투자 심리 위축은 뭐 당연하고요. 심지어는 이게 정말 심각한 건데 국제거래의 기본 통화인 미국 달러의 기축통화 지위요. 이게 점진적으로 약화될 수 있다는 경고까지 나옵니다.
기축통화 지위까지 흔들릴 수 있다고요?
네, 그런 위험성도 언급이 되는 거죠. 근본적인 재정 개혁이 없으면 추가 강등 가능성도 계속 남아 있는 거고요.
근데 보고서에서 뭐 미국의 강점, 예를 들어서 연준의 독립성이라든가 경제 자체의 어떤 회복력, 이런 긍정적인 부분도 언급은 했잖아요. 이런 강점들이 재정 문제를 좀 상쇄해 줄 수는 없을까요?
물론 보고서도 그런 긍정적인 측면을 인정합니다. 미국 경제 규모나 그 역동성, 또 독립적인 통화 정책 이런 건 분명 무시 못할 강점이죠. 하지만 무디스의 평가는요. 지금 같은 재정 적자 확대 추세랑 정치적 해결 능력이 없는 상태가 계속된다면 이런 강점만으로는 장기적인 신용도 하락 위험을 막기에는 좀 역부족일 수 있다. 여기에 방점이 찍혀 있는 겁니다.
아, 그러니까 강점보다는 약점이 더 빠르게 커지고 있다 이런 경고로 봐야겠군요.
그렇죠. 그런 셈입니다.
참 복합적인 상황인데요. 그럼 이런 상황에서 투자를 하고 계시거나 뭐 계획 중인 저희 청취자분들은 어떤 점을 좀 고려해야 할까요? 자료에서 제시하는 어떤 전략적인 방향 같은 게 있을까요?
네, 보고서는 크게 두 가지 키워드를 제시합니다. 신중함 그리고 분산. 그러니까 특정 위험에 너무 노출되지 않도록 미국 말고 다른 나라 자산으로 좀 눈을 돌리는 지역적 분산이 있겠고요. 또는 금리 인상이나 경기가 좀 안 좋을 때도 상대적으로 좀 안정적인 재무 구조가 튼튼한 그런 우량 기업에 집중하는 전략, 이걸 권고하고 있습니다.
반대로 좀 조심해야 할 부분도 있겠네요.
네, 맞습니다. 금리 변동에 좀 민감한 부동산이나 유틸리티 같은 섹터는 좀 더 주의 깊게 볼 필요가 있고요. 채권 투자를 하신다면 변동성 위험을 줄이기 위해서 만기가 좀 짧은 채권을 고려해 볼 만합니다. 그리고 요즘처럼 불확실성이 높을 때는 금 같은 대체 자산 편입도 위험 관리 차원에서 한번 검토해 볼 수 있고요. 핵심은 이겁니다. 지금 내가 가진 포트폴리오의 위험 요인이 뭔지 다시 한번 점검하고 좀 질적으로 우수한 자산 중심으로 배분을 조정하는 걸 고려해 보시라는 거죠.
네, 정리해보면 이번 무디스의 신용등급 강등은 결국 미국의 그 고질적인 재정 문제에 대한 아주 강력한 경고 신호다 이렇게 볼 수 있겠네요.
단기적으로 시장의 패닉에 빠질 가능성은 낮지만 장기적인 관점에서 보면 정부 부채 증가 문제나 투자 환경 변화, 또 달러 위상 같은 건 계속 지켜봐야 할 과제인 것 같습니다. 여러분의 투자 전략을 한번 돌아볼 필요가 있겠습니다.
그렇습니다. 무디스가 등급 전망을 안정적으로 제시한 건 뭐 당장은 추가 강등 위험이 낮다, 이런 의미일 수는 있어요. 하지만 이 근본적인 재정 문제 그리고 이걸 둘러싼 정치적 교착 상태가 해결되지 않는 한 이 안정이라는 건 언제든 다시 흔들릴 수 있습니다. 여기서 오늘 여러분께 한번 생각해 볼 질문을 던지고 싶습니다. 보고서가 지적한 이 뿌리 깊은 재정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정치적 합의. 과연 무엇이 그 물꼬를 틀 수 있을까요? 이 질문에 대한 답을 한번 다 같이 고민해 보시면 좋겠습니다.